저희 남편이 여드름이 굉장히 어렸을 때 심했고 치료를 한 번도 못 받았고, 자녀분이 여드름이 조금만 나도 엄청 예민해요. 본인 피부처럼 될까봐. 진짜 면도하면서 나빠지는 사람들 제모하면 없어져요.
아, 맞아, 맞아, 맞아.
응, 응. 너무 심할 때는 추천해드리는 편입니다.
원장님, 제 피부 보이시죠?
네, 여드름 흉터. <laughs>
네, 제가 어렸을 때부터 진짜 여드름 때문에 너무 고생을 많이 했는데 제가 이렇게 여드름성 피부이니까 제 자식들도 혹시 그럴 확률이 높을까요?
음.
백 퍼센트 유전성이 아니기 때문에 안 그럴 수도 있어요. 여드름이 있었던 분들은 자녀분이 여드름이 조금만 나도 엄청 예민해요. 본인 피부처럼 될까봐. 삼, 사 학년밖에 안 되는데 여드름 아니냐고 이제 어린 나이에 친구들을 데리고 오는 부모님들이 계세요.
그러면은 그런 어린 친구들은 성인 여드름이랑 또 다른 치료가 들어가나요?
여드름의 형태에 따라서 조금 다를 것 같아요. 그러니까 면포성으로 좁쌀 여드름만 난다고 하면 그냥 간단한 연고만 드리거나 압출 관리 정도만 권하기도 하고요. 그런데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화농성 여드름이 난다면 약간 성인하고 비슷하게 레이저 치료까지 권하는 편이에요.
제가 어렸을 때 이렇게 심한 여드름성 피부였는데 이런 사람들한테는 어떤 치료를 권해주시나요?
음, 음. 어.
둘 중에 하나예요. 먹는 약 이소티논 아니면 아그네스라고 피지선 자체를 파괴시키는 시술이 있어요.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제일 많이 추천해 드려요. 보통은 약을 먹지 않기를 원하는 분들이 레이저를 하시기 때문에 병행하는 경우는 별로 없고요. 흉터가 신경 쓰이니까 어 이제 이소티논을 먹으면서 레이저 치료를 흉터 쪽 위주로 하고 싶다 하시면 짧게 드시는 경우도 간혹 있어요.
저희 부모님이 어렸을 때 피부과 약은 먹지 마라 먹지 마라 했었어요.
아, 네. 음.
청소년기에 심한 여드름을 가진 친구들은 먹으면 안 될까요? 아니면 제가 안 먹은 게 후회가 돼요?
저희 남편이 여드름이 굉장히 어렸을 때 심했고 치료를 한 번도 못 받았고 여드름 흉터가 굉장히 심한 편인데, 그런 분들의 특징이 그 흉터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아요. 어, 여드름을 치료하는 것보다 흉터를 치료하는 게 더 어렵고 아픈 시술들도 많고 노력을 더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사실 여드름이 있을 때 경구약이나 이런 것도 추천을 드려요. 그런데 부모님들이 거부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이제 부모님이 예전에 여드름을 좀 심하게 염증성으로 났던 분들은 적극적으로 하는 편이거든요. 항생제 같은 경우도 심할 때는 저는 뭐 일, 이 주나 내성이나 이런 것 때문에 삼 개월 이상은 쓰진 않지만 너무 심할 때는 항생제도 경구약을 추천해 드리는 편입니다.
그러면 청소년기 키 성장을 하고 있잖아요. 그럴 때 항생제라든지 이런 여드름 약을 먹으면 키 성장에는 영향이 없을까요?
네. 음, 음.
아, 항생제는 상관이 없어요. 미노신, 독실 이런 거는 만 십이 세 미만은 안 쓰지만 그 이상의 중고등학생은 그래도 항생제를 쓰고요. 이소티논을 제일 상품명으로는 많이 쓰는 편인데요. 이소티논은 성장판을 조기에 조금 닫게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성장기 친구들한테는 처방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근데 어, 만약에 중학생인데 남학생이 이미 백 백오십 센티미터예요. 그러면 성장이 끝났으니까 부모님 동의하에 원하시거나 정말 화농성으로 너무 심하게 난다고 하면은 이소티논을 권장해요.
사춘기 때 좁쌀 여드름 이런 게 많이 생기는데 화농성 여드름이랑 치료법이 다른가요?
네, 달라요. 화농성으로 염증성으로 넘어간 경우에는 저는 아그네스를 가장 추천해 드리고요. 좁쌀 여드름인 경우에는 스케일링만 해도 충분히 컨트롤 될 수 있고, 네오빔이나 피디티 같은 경우는 피지선에 잘 흡수되는 파장이거든요. 약간 예방도 되고 여드름 자체를 좀 줄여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좁쌀 여드름에도 권유하는 편이고, 염증성으로 나면 피지 레이저만으로는 약간 부족해서 같이 치료를 하는 경우가 많아요. 아그네스랑 같이.
그럼 제가 오래된 상처들이잖아요.
네.
그러면은 프락셀은 이렇게 깎아내는 시술이고 깎아내지 않고 차오르게 해서 할 수 있는 여드름 흉터 치료가 있을까요?
음.
아, 이제 프락셀이 우리가 좀 강한 레이저라고 생각을 하니까 깎아낸다고 표현을 하시는데, 깎아내는 건 아니고요. 레이저 빔이 들어가서 결국은 재생을 유발해서 흉터가 좋아지게 하는 건데, 개개인마다 재생 능력이 틀리고 부위에 따라 차이가 있고, 흉터가 생긴 지 얼마 안 됐는지, 오 년 됐는지 십 년 됐는지 이런 거에 따라서 차오르는 정도가 틀린 거죠. 그래서 프락셀로도 충분히 좋아지는 분이 있고요. 이제 너무 오래된 흉터거나 아니면 너무 많이 파였거나 하는 경우에는 쥬베룩이나 흉터 필러 같은 시술을 같이 동반을 해서 해야 효과적이에요.
그러면 원장님께서 추천해주시는 여드름 치료가 있을까요?
저는 사실 한 가지만 꼽는다면 아그네스이긴 한데요. 아그네스 안 해보셨죠? 정말 아파요. 저는 해봤거든요. <laughs> 이게 얇은 바늘이 있고 끝에서 고주파가 나와서 피지선을 직접적으로 파괴시키는 거거든요. 저희 아이 하는 거 보면은 다른 레이저 이름은 다 모르는데 아그네스만 알아요.
오늘은 아그네스 안 받을 거예요.
이렇게 할 정도로 아그네스가 굉장히 아픈 걸로 유명한데 효과로도 굉장히 유명해요. 왜냐하면 제가 아그네스가 없을 때 여드름을 치료할 때랑 아그네스가 생기면서 여드름을 치료할 때랑 결과가 아예 틀리거든요. 그 찌른 만큼 좋아지기 때문에 사실 아그네스를 제일 추천을 드리는데, 아그네스를 시술하면 항상 피지선을 파괴했기 때문에 약간 반동적으로 괜찮은 분도 있지만 오히려 염증이 삼, 사일 뒤에 더 심해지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도 항상 아그네스를 전체적으로 시술을 하고 나면 사 일에서 일주일 사이에 아그네스 후관리도 하고 다른 피지 레이저도 하고 병합해서 하는 치료들을 하기 때문에 조금 더 효과가 있는 것도 있지만 압출만 하는 것보다는 효과가 당연히 있고요. 어, 화농성으로 염증성 여드름이 너무 많이 생기면 그때는 아그네스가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레이저 시술 중에서는.
그럼 원장님 마지막으로 여드름 치료 어떻게 해라 한마디로 해주신다면?
아, 너무 어렵다. <laughs> 꾸준한 관리만이 답이다.